자, 오늘도 골프존에 왔습니다. 제가 요새 테니스를 해가지고 골프는 거의 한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laughs> 영상 찍을 때 이렇게 공 치는 거 말고는 연습 안 하고 있는데, 어, 요새 테니스는 안 돼. 근데 테니스를 한다고 골프를 접어둔 건 아니고, 테니스를 하면서 골프 실력, 골프는 연습을 안 해도 계속 골프 실력이 늘고 있습니다. 테니스는 정말 이 내가 들고 있는 도구를 극한으로 써야 되는 운동이라서, 어, 그걸 배우고 싶어서 테니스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오늘 뭐 무슨 얘기를 할 거면, 원래 유료, 유료 밴드, 제가 유료 밴드를 운영하고 있는데, 유료 밴드에 제가 side bending이라고 올려놓은 그런 이제 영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어, 저번 주인가 제가 올렸던 챠콜티비, 요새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계속 유행할 것 같은, 어, 뭐 독학골퍼님도 요거 이제 해가지고 올렸던데, 유행할 것 같은 그게 굉장히 좋은 이론이고 저도 똑같이 하고 있는데, 어, 그 이론을 모르고 따라하면 개망하는, 아니, 그러니까 알고 따라하면 굉장히 좋은데 모르고 따라했을 때 정말 안 좋은 이론이라고 글을 한번, 영상을 한번 남겼는데, 그 스윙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냐면은, 그 뭔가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치는 게 뭐냐면, 그게 제일 기본은 야구 스윙이에요. 야구 스윙. 그리고 이 야구 스윙, 챠콜티비가 하는 요렇게 치는 스윙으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치는 두 분이 구태모, 예, 군과 구덕모, 그 쌍둥이 있죠. 구태모와 구덕모. 예, 구태모, 어, 님이 이제 옛날에 탱군, 닉네임 골프존 탱군으로 할 때부터 한 거의 한 이제는 한 칠, 팔 년 됐겠다. 그때 로켓볼즈 삼 번 우드로 그렇게 삼백 미터 날리고, 야, 저 사람 뭐야 해서 그걸 연구하고 싶어도 아무래도 안 되는데, 지금은 이제 이해를 하죠. 저도 이제 야구 스윙이나 아니면 다른 그런 원리의 스윙을 똑같이 하고 있어서 뭐 적은 힘으로 멀리, 그리고 굉장히 작게 슬렁 치신데 멀리 보내는 그런 거를 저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론을 하는데, 어, 그리고 저한테도 이제 전국에서 개인 레슨을 받으러 이제 옵니다. 그러면은 A클래스 스윙 구태모 프로님한테 레슨을 받고 저한테 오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근데 대부분, 어, 그럼 뭐 배웠어요? 그러면은 뭐 대부분은 알려주니까 어드레스 하는 방법, 뭐 그 다음에 그립 잡는 방법, 스윙하는 방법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은 레슨을 받으러 가서 실패를 합니다. 근데 실패를 했다고, 어, 그분의 레슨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왜 실패를 하냐면, 정말 전형적으로 백 퍼센트 야구 스윙을 바탕으로 그, 그러니까 구태모님은 야구 빠따를 들고 그냥 골프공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스윙을 따라하고 싶으면 자기도 야구 스윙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골프 스윙도 어, 만드는데 어려운 것처럼 야구 스윙도 웬만한 사람이 제대로 야구 스윙을 하나 만들려고 하면 거의 한 십 년 이상 걸릴 정도로 야구 스윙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회인 야구 저도 가봤는데 사회인 야구 하면 제대로 스윙을 좋게 하는 사람도 없어요. 다 그냥 공만 맞추지. 근데 야구 스윙도 이렇게 제대로 정확하게 하는 걸 만드는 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구태모님의 스윙이라든지 아니면 챠콜티비 그 스윙이 야구 스윙인데, 차콜티비에서 하는 거 제가 영상을 올린 게 뭐냐면은 차콜티비에서 하는 게 백 퍼센트 그걸 모르고 따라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넘기는 걸 하면은 모르고 따라하면 백 퍼센트 이렇게 열립니다. 무조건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어요. 네. 채가 여기 뒤에서 이렇게 열리면서 나오기 때문에 인아웃으로, 뭐 슬라이스는 아니지만 푸시로 나는 거예요. 푸시. 그래서 양준혁 선수가 이제 우측으로 가죠. 근데 그거를 구태모님과 구동모님은 어떻게 해결했냐면 열리는, 아 그럼 페이스가 이렇게 열리니까 아 그럼 처음에 닫아둬야지. 그래서 이제 어드레스나 아니면 그립이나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이제 쇼트 영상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만큼 닫아, 이만큼 한 거의 한 삼십 도 넘게 닫아두시고 그립을 잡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시잖아요. 네. 그럼 본인만의 이제 그 야구 스윙을 바탕으로 열리는 헤드를 본인만의 방법으로 자신만의 스윙을 만드신 거죠. 그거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뭐 자기만의 그런 독창적인 걸 만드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냥 정석대로 하는 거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저는 이제 어 그냥 본인만의 스타일은 본인이 잘하니까 그런데 남한테도 통해야지 이게 레슨이 좋은 거잖아요. 그죠? 레슨이라는 거는 본인만 잘한다라고 상, 이거, 이 기술을 상대방한테 가르쳤다라고 본인이 잘하니까 남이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도 차콜티비 요거 이제 사이드, 제가 올린 side bending이라든지 차콜티비라든지 야구 스윙을 제 유료 밴드에 올리고 하는데 저는 페이스를 닫아두는 방식으로는 안 합니다. 왜냐면은 저는 기술을 늘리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만약에 그냥 야구, 야구 스윙 이렇게, 이렇게 이제 차콜티비에서 이쪽으로 넘기는데 이렇게 와서 이렇게 페이스가 열리는데 이거를 이렇게 닫으면 똑바로 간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이 열리는 헤드를 닫아 다시 내가 기술을 통해서 닫는, 닫을 수 있는 그 기술을 익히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미 닫아놨으니까 닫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연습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 모든 걸 기술을 발전시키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페이스를 닫아두는 방식으로 야구 스윙을 골프 스윙으로 만드는 거는 저는 그다지 그 자, 자기가 잘하는 거 모르겠지만 남을 가르칠 때는 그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뭐 이것도 유료 밴드 홍보인데 오늘 올리 이제 유료 밴드에 이제 올릴 게 제가 side bending으로 올린 게 정말 차콜티비 요거랑 똑같거든요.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친다. 그러면 이제 골프도 처음 배울 때 똑딱이를 하잖아요. 그죠? 똑딱이 이렇게 잡아서 똑딱이부터 시작을 하고 기본이라는 걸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유료 밴드에 올릴 게 이 차콜티비나 아니면은 구태모, 구태모님의 야구 스윙이라든지 제 side bending의 스윙의 그걸 하기 위한 전제 조건, 기본 똑딱이를 올릴 거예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유료 밴드에 올릴 거라서 유료 밴드 관심 있으신 분이 연락해 주시면 좋고, 그래서 저는 아까 말한 페이스를 닫아두지 않고 똑바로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와서 차콜티비처럼 이쪽으로 넘겨서 열리는 헤드를 어떻게 하면 똑바로 닫으면서 이렇게 보낼까? 요 기술을 사용해서 요즘 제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이제 올려드릴 건데, 이 기술을 안 쓰면은 아까 말한 차콜티비나 그런 걸 이제 따라하면은 무조건 이걸 이쪽으로 넘기면 인아웃, 급격한 인아웃은 만들어지지만 또 급격하게 헤드가 이렇게 열리면서 우측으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데, 이, 이 열리는 헤드를 닫는 기술이 또 어려운 건 아닙니다. 딱 하나만 하면 돼요. 잘 보세요. 차콜티비처럼 이렇게 넘기고 우측에서 나오면 헤드가 이렇게 열리는데 딱 하나의 동작만 하면 이게 똑바로 가요. 근데 이건 제 시크릿이죠. 그리고 유료 밴드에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차콜티비를 따라 하는데 이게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은 제 유료 밴드에 가입하면 차콜티비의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구태모님의 이제 A클래스 스윙을 하고 싶은데 안 된다, 그렇게 하시면은 제 유료 밴드에 오늘, 오늘 올려놓을 내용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와서 이 기술을 안 쓰면 이렇게 열리지만 딱 하나의 기술만 하면 됩니다. 딱 하나의 기술만 하면 이렇게 드로우라든지 약간 똑바로 칠 수 있는, 그냥 기본적으로 드로우가 잘 나요. 그 기술을 제가 유료 밴드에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바탕으로 그 기술을 안 쓸 때 구질과 그 기술을 쓸 때 구질이 한번 해볼게요. 그 기술을 안 쓰고 안 쓰고 그냥 하면 굉장히 멀리는 가지만 우측으로 푸시가 엄청나는, 우측으로 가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구태모님은 페이스를 삼십 도 정도 넘게 닫아두는 방식으로 어드레스 때 이렇게 닫아서 앞으로 빼서 이 상태에서 똑같은 기술을 쓰면 이렇게 똑바로 나가는 그 기술을 하는데, 저도 똑바로 나가긴 하죠. 그죠? 근데 이게 또 피지컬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닫아두고 기술을 쓰면은 아까 말한 열린 헤드를 또 닫는 그런 이제 에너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에너지를 안 쓰는 겁니다. 근데 그 열린 헤드를 닫고 이게 우리가 뺨을 때리고 열었다가 이렇게 빡 이렇게 돌리잖아요. 탁구를 쳐도. 근데 닫아두고 탁구도 열었다가 이렇게 닫으면서 스매싱을 하는 사람인데 처음부터 닫아놓고 그걸 바로 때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중국의 이제 탁구 선수들 보면 키가 작은데 엄청 빵빵합니다. 몸이 정말 그 돌덩이처럼 그런 빵빵한 피지컬이 좋은 사람들은 굳이 열었다가 안 닫아도 파워가 나니까 그냥 닫아두고 바로 팍 때리는데, 그러면 피지컬이 좋아야 돼요. 아까 말한 열었다가 닫는 그런 에너지를 안 쓰고 그냥 바로 때리기 때문에. 그래서 구덕모님과 구태모님이 굉장히 피지컬이 좋으시죠. 근데 그걸 반대로 말하면 피지컬이 안 좋은 사람은 그렇게 하면 피-, 거리가 안 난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피지컬이 그렇게 좋은, 저는 몸이 이렇게 좋아 보이긴 한데 옆으로 넓어요. 제가 어깨가 넓은데 이 넓, 옆으로 넓은 건 아무 피지컬에 도움이 안 됩니다. 피지컬이 되게 빵빵해야 돼요. 이렇게. 어제 테니스 프로들 시합 구경 갔는데 와, 엉덩이가 막 야구 선수급으로 이렇게 이게, 이게 빵빵해야 돼요. 저는 엉덩이도 하나도 없고 손목이 진짜 약하거든요. 이렇게 특히 이렇게 뭔가 바로 눌리, 눌려버리는 스윙을 하려면 손목의 힘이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제가 요새 테니스를 하는데 손목이 약하니까 자꾸 손목이 나갈 정도로 손목이 정말 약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나마 안 좋은 피지컬에 그나마 조금이라도 에너지를 더 보내려고 구동모, 구태모님처럼 이렇게 닫아두고 바로 때리는 게 아닌 열린 헤드를 뺨 때리듯이 탁구 스매싱을 하듯이 닫는 에너지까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제 나름대의 스윙을 정했고, 그게 아까 말한 챠콜티비와 구태모 프로님의 기본 야구 스윙을 바탕으로 거리를 더 많이 보낼 수 있는 야구 스윙을 바탕으로 에너지를 더 보내는 그런 뺨때기 스매싱 같은 그런 이제 스윙을 제가 요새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쓰면은 와서 슬쩍 슬쩍 쳐도 갈거리는 다 가는 그런 이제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제가 유료 밴드에 올려놓은 거 똑딱이에요, 똑딱이. 차, 그러니까 요렇게 챠콜티비 아니면 A클래스 스윙을 일반인, 일반인, 피지컬이 뛰어난 사람이 아닌, 그리고 야구 스윙을 모르는 일반인이 그래도 그나마 할 수 있는 그런, 제가 요 상태에서 똑딱이를 똑바로 이렇게 보내는 똑딱이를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 챠콜티비 뭐 따라해보시면 안 되는 분, 아니면 A클래스 스윙 따라해보다 안 되시는 분은 제 이제 유료 밴드에 올려놓은 오늘 똑딱이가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똑딱이 촬영 들어갑니다.